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이제 공항으로 떠났죠. 캐리어를 싸는데 깜놀 포인트가 또 있죠. 되게 심플하게 싸더라고요. 와, 어디 한번 여행 가면 막 캐리어가 부족하지 않나요? 또 하물며 미국에 갔고 또 갔다 금방 오는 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촬영이 있기 때문에 좀 오래 있었는데 되게 심플했습니다. 그리고 정리해 놓은 거 보세요. 각 딱 나오죠. 와, 정말 깔끔하게. 너무 깔끔합니다. 성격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고, 실제로 이제 엄마 반찬 챙기고 출국을 하죠. 차가 와서 픽업하고 가는데 이렇게 후드 자켓 입으니까 뭔가 더 연예인 같은 느낌입니다. 실제 공항에서 이렇게 내렸는데 고프로 손에 들고 있죠. 셀프캠이요. 이거 보니까 또 유튜버 같아요. 그냥 뒷모습 보면은 아, 그냥 젊은 유튜버인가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찍으면서 또 가는 모습이죠. 이런 모습. 되게 신나고 설레 보이는 또 그런 모습입니다. LA 맞춤 의상이다라고 말을 하고요. 로스앤젤레스 도착했는데 편집을 되게 재밌게 했네요. 도착한 지 1시간 지났는데 임영웅이 안 나온다. 근데 실제로 좀 이상했던 게 보면은 지금 이 기장들 나오죠. 승무원이랑 이분들이 나오는데 이제 임영웅이 안 나왔다는 거는 뭔가 일이 있나? 라고 생각을 충분히 해볼 수가 있잖아요. 영웅님도 생각이 많잖아요. 그래서 미국 공항에서 누군가 막 6시간 잡혀있었다 이런 얘기 들어가지고 좀 걱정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제작진도 정말 걱정하면서 기다렸는데 결국은 이제 나오죠. 나오는 모습인데 지금 옆에 이분, 네, 대표님 아닌 매니저입니다. 대표님과 비슷한 헤어스타일을 한 매니저가 있어요. 키도 비슷하거든요. 근데 그분은 안경을 안 썼고 대표님은 안경을 썼거든요. 이쪽에 좀 가보시면은 이런 상황, 이렇게 대표님과 함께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안경 쓰고 있어요. 성큼성큼 좀 가는 모습이고, 그리고 지금 이 장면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다 나오죠. 임영웅 옆에 오래된 매니저, 그 뒤에 바로 신정훈 대표님, 그리고 옆에 이제 이분도 이제 매니저로 보이고요. 준비된 차량으로 또 들어가는 모습. 가자마자 또 인사하는 깍듯한 모습이죠. 드디어 이제 LA로 가서 여정을 시작을 또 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옆에 있는 매니저는요, 아티스트 임영웅과 정말 오랜 시간 함께한 매니저입니다. 신정훈 대표님도 마찬가지고요. 더 오래됐죠. 사람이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돈도 돈이지만 마음 편한 거거든요. 딱 감이 오시죠? 지금 이렇게 매니저도 오랜 시간 함께 하는 거는 아티스트 임영웅이 그만큼 정말 인간적으로 자신의 일을 도와주는 사람으로 굉장히 잘 대해줬기 때문에 옆에 있는 걸 또 알 수 있습니다.
또 거기에 신 대표님도 마찬가지죠. 임영웅님이 신정훈 대표님을 택한 이유는 자신을 음악의 세계로 갈 수 있게끔 이끌어준 이유가 굉장히 큰데요. 그걸 넘어서 정말 형같이 의지하고 함께 나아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신정훈 대표님도 마찬가지죠. 뭔가 할 때 항상 아티스트의 의견을 우선 들어보고 같이 상의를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참 멋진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오랜 시간 한 매니저와 함께하고 소속사와 또 함께하고 이렇게 LA에서 공연을 하고 지상파에서 단독 예능까지 지금 또 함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곡이 나오고 또 앞으로의 아티스트 임영웅의 음악 여정 이 두 분과 또 함께 할 텐데요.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죠. 예고편 잠깐 볼까요? 로스앤젤레스 공연장 딱 들려가지고 한번 보고요. 염타막이 호루자켓을 많이 이용했습니다. 저거 쓴다고 임영웅인지 모를까요? 더 티나는데 그쵸? 영웅시대를 막 바라보는 모습. 와, 진짜 바로 코앞에 있었네요. 와, 이분들 오, 이제 TV 보고 알았을 것 같아요. 아메리카 스타일의 대기실, 아티스트의 목 보호를 위해 나와 있는 걸 알 수 있죠. 라면, 한국인도 라면이죠. K라면 쫙 먹고 국물 먹고 연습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되게 오랜 시간 또 대기실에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배운 영어도 한번 해보는 모습이고요. 이게 이제 다음 편에 나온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노래하는 것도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포인트 보면은 기획은 KBS, 제작은 임영웅, 물고기 뮤직 나와 있죠. 물고기 그림에 사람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신정훈 대표님 정말 이번 마이리틀 히어로 많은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임영웅님도 마찬가지고요. 또 영웅님 걱정과는 다르게 또 입국심사 할 때 이제 임영웅님에게 콘 잘하세요라고 말을 했다고 했잖아요. 이게 지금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전에 무슨 연락을 받았다기보다는 아티스트 임영웅 팬들이 엄청 많이 갔잖아요. 입국 심사할 때 물어보잖아요. 여기 무슨 일로 왔냐. 아, 임영웅 콘서트 보러 왔다. 이 말을 엄청 많은 분들이 이야기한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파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임영웅이랑 가수가 콘서트 하러 이렇게 많이 왔구나라고 알아본 거죠. 임영웅님이 이제 딱 공연하러 왔습니다라고 말을 하니까 아마 그때 오, 공연 잘하라고 아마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참 영웅시대 분들이 이 아티스트 입국 심사로 좀 편안하게 만들어준 그런 느낌입니다.
또 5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이 나왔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이 지금 1위를 기록을 했어요. 2위는 이찬원, 3위는 김호중이 차지를 했습니다. 여기 한국기업평판연구원 소장이 이런 말을 했어요. 임영웅 브랜드를 링크 분석한 결과 공개하다, 달성하다, 돌파하다가 나왔고 키워드 분석은요. 마이리틀 히어로, 음원, 영웅시대가 높게 나왔습니다. 라고 쫙 이야기를 합니다. 드디어 마이리틀 히어로가 지금 나왔습니다. 공개하다, 달성하다 이제 이런 말도 같이 나왔고요. 아마 한 달 동안은 정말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뉴스가 굉장히 많을 것 같고요. 지금도 많았지만 더 많겠죠. 또 화제성이라던가 다양하게 또 기록을 달성을 할 것 같습니다. 참 이렇게 탑 가수가 자신의 집을 공개를 하고 고프로로 정말 여러 가지 모습을 공개하는 게 쉬운 결정이 아니죠. 그것도 지상파에서요. 정말 팬들을 위해 많은 걸 준비한 것 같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가 될 수밖에 없죠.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을 또 본격적으로 좀 차들과 좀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한마디로 빅데이터로 좀 임영웅을 분석을 해본 건데요. 일단은 관련된 분 세 분이 나옵니다. 설명을 해요. 차량 관점에서 봐도 임영웅님이 타시는 차가 있고 그 차의 모델이거든요. 이제 임영웅님이 예전에 이제 렉스턴 모델이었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렉스턴이라는 차인데 꽤 일찍 타셨어요. 존칭 쓰는 거죠. 한 2020년 4월 이제 그때부터 렉스턴 모델이었는데 이제 임영웅님이 모델로 발탁이 된 이후에 언급량이 계속 늘었습니다 하고 실제로 그래프가 지금 등장을 하죠. 렉스턴 언급량 추이하고 나왔습니다. 임영웅 모델 발탁되고 그래프가 지금 말도 안 되게 수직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노래, 차 광고에 관련된 노래를 내신 이후로 히어로 이야기하는 거죠. 정말 이 언급량이 폭발을 했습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옆에 있는 이제 패널분들 놀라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정말 하나의 큰 키워드가 돼버렸어요. 사실 이제 임영웅님을 차량에 좀 분석을 하자면 차량으로 치면은요, 뭐 트위터 이런 거 다 합쳤을 때 웬만한 차 브랜드는 다 이기고요 라고 말을 해요. 해볼까요? 트위터 포함과 트위터 미포함이 있는데 지금 트위터를 포함을 해도 임영웅이 이기고 트위터를 포함하지 않아도 임영웅이 이깁니다. 트위터 포함 먼저 볼게요. 임영웅 다음으로 벤츠, 그다음 제네시스, 그랜저, 포르쉐, 렉스턴, 벤틀리 있습니다. 지금 막 해외에 굉장히 명품차들이 같이 등장을 좀 한 상황이죠.
미포함도 임영웅이 압도적으로 지금 이긴 상황이죠. 웬만한 차 브랜드는 정말 다 이기고 있는 임영웅입니다. 그러니까 오직 이제 커뮤니티로만 보면은 렉스턴보다 더 높은 추이 엄청나죠라고 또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임영웅의 영향력으로 봤을 때 전부 다 넣고 보면은 제네시스에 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임영웅을 제네시스에 비유를 한 거죠. 차 브랜드를 표현을 하면은 왜 이렇게 말을 하냐면은 현대차가 이제 2008년도에 제네시스를 출고를 했어요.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역사가 좀 짧죠? 근데 한국에서 굉장히 또 주목을 받으니까 그 짧은 역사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성장하는 속도가 빨랐고 임영웅도 그렇다 이거죠. 또 프리미엄 브랜드로 올라섰고 지금 이제 뭐 다른 해외 브랜드하고도 되게 비교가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임영웅님도 이렇게 차에 비유를 했고 좀 위상에 대한 분석을 좀 확실히 했습니다. 그쵸. 이 제네시스가 가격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 모르는 사람이 정말 부자다 이런 말이 있어요. 뭐 BMW, 뭐 아우디 이런 차량보다 더 비싼 이제 가격도 있기 때문에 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비유를 참 찰지게 잘했습니다. 옆에 이제 패널분들이 엄청 놀라는 모습이고요. 이런 말이 있죠. 임영웅이 광고를 골라 찍는다. 좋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는 어떤 팬들이 또 많이 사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가격대에 광고는 하지 않는다고 해요. 또 고가 제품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마다를 하는 좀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 같은 경우는 아마 당분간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원칙을 이제 임영웅님과 신정훈 대표님이 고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가 제품은 좀 당분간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많은 광고 회사에서 임영웅에게 러브콜 하는 이유 이제 아시겠어요? 표한 바로 딱 드러나죠. 정말 엄청난 팩트를 기반으로 한 분석 내용이 또 아닌가 싶습니다.